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아멘. 잠언 이십구 장 이 절 말씀, 악인의 권세를 꺾고 의인이 많아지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교회 안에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많아지는 것을 소망하며 수고하는 자입니다. 왜요? 악한 자들이 목소리를 낼 때 교회가 고통받는다는 것을 잘 알 뿐 아니라 의인이 많아질 때 온 교회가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의인이 많으면 백성들은 기뻐하지만 악인이 다스리면 백성들이 신음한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의인이 많아지는 것과 악인이 권세를 잡는 것을 대조하면서 의인과 악인의 영향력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가 거룩하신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악한 자들이 교회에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한다고 말합니다. 이때 의인은 차티크라는 단어인데 의로운, 공정한, 올바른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아지다는 라바라는 단어인데 많다, 증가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권세를 잡다는 마샬이라는 단어인데 다스리다, 지배권을 가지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식하다는 아나흐라는 단어인데 신음하다, 한탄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의롭고 올바른 삶을 사는 자들이 많아지면 백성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되지만 사악한 자들이 다스리고 지배하게 되면 백성이 신음하고 한탄하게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주목할 만한 부분은 의인은 많아진다고 말하고 악인은 권세를 잡는다고 표현한다는 점입니다. 사실 좀 더 정확하게 대조하려고 한다면 의인이 권세를 잡는 것과 악인이 권세를 잡는 것을 대조하든지 의인이 많아지는 것과 악인이 많아지는 것을 대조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문은 왜 의인이 권세를 잡는 경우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고 많아진다는 표현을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악인은 너무나도 많이 있고 그가 권세를 잡는 일도 허다하게 일어나는 일이지만 의인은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선언합니다. 맞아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 성경을 살펴볼 때 더욱 분명히 드러납니다. 구약의 가장 위대한 왕을 뽑으라고 한다면 누구나 다윗 왕을 뽑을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부를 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이러한 다윗도 의인이라고 부르기에는 참으로 부족한 자였습니다. 그는 밧세바와 간음죄를 범했고 그 죄를 감추고자 충성스러운 신하 우리아를 죽였으며 그것을 감추고 밧세바를 아내로 삼기까지 했습니다. 그는 참으로 사람 중에 탁월한 사람이었으며 의로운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기준을 만족시킬 만한 의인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뭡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의인이 많아지는 일은 아예 불가능한 일이라는 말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람 중에 의인이 있어서 의로운 통치를 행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께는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온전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스리실 때 의로운 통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의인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교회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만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통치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그분이 직접 우리의 귀에 음성을 들려주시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의 다스림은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그리스도의 다스림은 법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하나님의 뜻인 율법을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다스림을 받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문제는 뭡니까? 율법을 듣는 우리가 그 율법에 순종할 능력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태어나서 날마다 죄에 죄를 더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을 모르는 것도 문제겠지만 그것을 안다고 해도 지키지 못한다는 게 더 큰 문제예요. 예, 우리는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해서 도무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율법에 순종해야 의인인데 순종하지 않으니 의인이 많아질 도리가 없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된 겁니까? 주님의 다스림은 실패한 겁니까? 의로우신 주님의 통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믿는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주님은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전에는 율법이 돌판에 기록되어 있어서 마음이 있어도 순종할 수 없었는데 이제 주님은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의 율법을 직접 새겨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 거룩한 법을 지킬 수 있게 하신 거예요. 이렇게 예수를 믿어 성령을 받은 자들이 누구입니까? 예, 그것이 바로 성도들인 거죠. 주님은 이렇게 자신의 백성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며 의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성령을 받아 거듭난 신자들이 많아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백성들이 즐거워하게 됩니다. 예, 온 교회가 즐거워하게 될 뿐 아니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같이 즐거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진 자가 주님의 뜻대로 사랑으로 섬기는데 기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거듭난 신자들은 서로 사랑하기를 힘씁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은사로 형제를 섬기고 은사가 없다 해도 힘을 다해 섬깁니다. 함께 먹고 마시고 교제하며 살아가죠. 서로 서운한 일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용서하고 용납하며 한 가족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니 이 외롭고 힘든 세상에서 얼마나 큰 기쁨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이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서도 일어나는 일입니다. 신자는 세상 속에서도 사랑과 섬김을 실천한다는 거예요. 신자가 섬기, 섬길 때 사람 봐가면서 섬기겠습니까? 사람 봐가면서 온유하게 대하겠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죠? 신자는 세상 속에서도 빛으로서 또 소금으로서 살아갑니다. 그러니 세상은 신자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보고 그 기쁨도 함께 맛보게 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악인들이 권세를 잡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악한 자들은 백성들의 탄식을 불러옵니다. 부르짖음을 불러오죠. 연약한 자들의, 연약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과 억울한 자들의 부르짖음을 불러온다는 말입니다. 이들은 자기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불법을 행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에 온갖 종류의 권모술수를 사용해서 다른 이들의 것을 빼앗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들은 교회의 하나됨을 무너뜨리고 교회의 거룩함도 무너뜨립니다. 교회가 서로 신뢰하고 사랑하며 살아가지 못하도록 분열시키고 다투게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악한 자들이 하는 일인 것입니다. 이 말들이 좀 막연하게 들릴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얼마든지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파당을 갈라서 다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뒤에서 수군거리며 다른 이를 모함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원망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다른 가까운 사람들과 공유하며 다툼을 일으키죠.
힘없고 가난한 이들은 소외되고 힘있고 돈 많은 사람들은 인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아주 자연스러운 일들로 여기게 되는 분위기가 자리 잡게 되는 거죠. 이것이 악인들이 권세를 잡았을 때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합과 이세벨이 권세를 잡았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음란한 우상숭배가 만연하게 되었으며 거짓말과 사기와 폭력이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의 징계 아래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했으며 왕의 폭정 아래서 전쟁과 폭력으로 괴로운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시대의 끔찍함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나봇의 이야기인데, 아합은 나봇의 포도원을 탐냈고 이세벨은 거짓 증인을 세워서 나봇을 죽여 그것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마을의 장로들이 함께하며 관여하고 있었죠. 그야말로 공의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끔찍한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신자는 교회 안에 악한 자들이 세력을 얻어서 악을 행하지 못하도록 막아서야 하겠습니다. 악한 자들이 세상의 거짓된 가르침으로 교회를 미혹하고 교회 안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려고 할 때 그것을 막아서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죄가 퍼져나가지 못하도록 막아서야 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악한 자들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지 못하도록 막아서야 하겠습니다. 만약 악한 자들이 교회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기 시작하면 교회는 그야말로 사사시대와 같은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므로 이 일에 있어서 모든 성도들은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악한 자들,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하고 참으로 경건하고 진리에 붙들린 이들을 일꾼으로 세워야 하는 거죠. 이렇게 할 때 비로소 교회는 악한 자들의 다스림으로 인한 고통스러운 결과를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자가 적극적으로 가져야 할 모습은 무엇일까요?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일꾼들을 많이 일으켜야 하는 거죠. 혼자는 힘들지만 함께 힘을 합쳐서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이런 거룩의 삶도 힘있게 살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진리의 일꾼들이 견고한 기둥같이 곳곳에 서 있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할 때 교회 안에는 참으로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넘쳐흐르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악인이 영향력을 갖지 못하도록 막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온 교회를 힘있게 다스려서 진리의 일꾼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온 교회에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